케이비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아 올 한해 강원도의 미래를 조망해보는 신년 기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. 첫 순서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둔 강원도 정치 분야를 진단했습니다. 엄기숙 기자입니다.
올해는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동시에 치르는 해입니다. 이십 년에 한 번 있는 일입니다. 대선은 삼월 구일, 지선은 유월 일일, 시차는 팔십사 일에 불과합니다. 특히 지방선거 부활 이후 한 해에 대선이 지선보다 앞선 건 처음입니다. 이 때문에 대선이 곧 지선이라는 게 정치권의 시각입니다.
지방선거의 최고의 전략은 대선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선을 승리를 하고 지방선거도 후보자들에 대한 검증, 좋은 후보에 대한 공천.
대선과 지방선거는 하나의 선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지방선거 입지자들도 전부 다 내 선거처럼 뛸 수 있도록 선대위에 배치하고.
문제는 자칫 대선에 가려 지선이 보이지 않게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지방선거에서 진영 논리에 매몰된 묻지마식 투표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. 이럴 경우 공약이나 인물은 뒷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교육감 선거처럼 유권자들의 관심이 낮고 정당 공천도 없어 인물 검증이 어려운 선거의 경우 선거로서의 기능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또 정치 신인의 진입 장벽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.
유권자들은 어느 후보들이 나오는지 확인할 수도 없고 어, 입지자들은 어느 지역에서 선거를 준비해야 되는지 어, 이런 것들도 제대로 준비 안 돼 있는 상황이 지금의 상황인 것 같고요.
지방 소멸 위기 극복, 레고랜드 조성 사업, 동양권 경제자유구역 등 현안이 산적한 강원도. 대선 전국에서 지방선거가 실종되지 않도록 유권자들은 지역 이슈와 인물, 공약 등을 더욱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.